여러분들은 어때요? 한번 볼까? 이십, 삼십 대 손 들어봐봐. 이십, 삼십 대. <clears throat> 어디? 이십, 삼십 대. 아, 그렇구나. 아유, 고생 많지? 돈 없지? 집도 없고. 뻔하지 뭐. 당연하죠, 여러분. 서러워할 게 없어요. 생각해보세요. 결혼한 지 십 년 차 이하가 금방 집 사고 금방 돈 모으고. 여러분, 자본주의 사회에서 큰 이변이 없는 한 돈은 아, 시간과 비례해요. 번 날짜가 있어야 돈이 모아지죠. 아직 돈 번 지 오 년밖에 안 되고 십 년밖에 안 됐는데 돈이 있다라는 건 그거는 이상한 거거든. 그러니까 서러워하지 마. 이십, 삼십 대 손 들어봐. 다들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말해. 나는 돈 없는 게 정상이다. 그래, 그게 정상이야. 돈 없죠. 그거 계속 쫄바지 입고 다니지, 그지? 어? 애들 키울 땐 쫄바지가 제일 나아. 쫄바지 입고 막 놀이터 다니고. 그래서 이렇게 봄날 놀이터에서 어느 날 되게 우울하면 선글라스라도 꼭 하나 껴. 아, 진짜 패셔너블하면 훨씬 덜 우울하다? 이거라도 쓰면. 어. 그래서 이십, 삼십 대는요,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? 여러분은 어떤 생각했어요? 나는 이십, 삼십 대 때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했는데, 에, 되게 충격적인 생각이 어느 순간 머릿속으로 들어온 적이 한 번 있었는데, 여러분 지금 결혼했잖아요. 뭐하러 결혼했을까? 옛날에 훨씬 편하잖아요. 엄마가 전기세 내주지, 물세 내주지, 뭐, 어, 집 다 주지, 어? 그리고 얼마나 또 뻐기면서 살았어요. 어, 뻐기면서 살았잖아. 밥 해놓으면, 아, 안 먹어. 짜증나, 엄마는. 다이어트 한다고 짜증나게 안 먹는데, 이렇게 지랄지랄하면서 회사 다니고 그래도 누가 뭐라고 할 사람도 없고, 그 편한 데를 왜 굳이 빠져나왔어요? 굳이, 굳이 지가 빠져나와갖고 이쪽으로 옮겼지, 지금. 그 여러분 이쪽으로 옮겼잖아. 옮겼더니 내가 택한 남자 있지. 다 여러분이 택한 거다? 그치? 다 여러분이 한 짓이죠. 내가 택한 남자, 내가 택한 아이, 그죠? 내가 애를 낳았어. 근데 여러분 그 생각 해봤어요? 여러분 여기서 죽는다? 여기서 죽을 거라고 갈 데가 없다고요. 여러분 또 다른 선택이 별로 없어요. 그냥 죽을 때까지 여기서 살다 죽는다고. 여러분이 택한 남편과 여러분이 낳은 아이와 그 공간에서 그렇게 육십 년 살다가 거기서 죽을 거예요. 그게 내 이십, 삼십 대 때 가장 큰 아픔이었어요. 나 여기서 죽을 텐데. 그럼 이 공간이 나한테 가장 행복한 공간이 돼야 되는데, 여기서 내가 울면 안 되는데, 내 모든 꿈 여기서 이뤄야 되는데, 내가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여기서 다 해야 되고, 나 스물다섯 살 결혼했는데 나 한 번도 못 커보고 결혼했어요. 나 여기서 커야 되는데, 그럼 여기서 내가 사십 대 때 뭐가 되지? 여기서 오십 대 때 뭐가 되지? 이 공간이 가장 나랑 잘 어울리는 공간이어야 되는데, 그럼 누가 만들어주지? 내가 만들지 누가 만들어요, 그걸. 나한테 어울리는 공간은 여러분 못 돌아가요. 갈 데 없어요. 여기서 죽으실 거예요.
이 공간이 여러분한테 가장 좋은 곳이어야 돼요. 그렇게 만들어야 돼요. 그래서 저 스물다섯 살 때부터 매일 나한테 맞게 만들려고 애썼어요. 돈 없으면 돈 벌고, 일 없으면 뭐라도 하려고 그러고, 하루 종일 집에 있다가 우울하면 나가서 피아노를 해도 뭐 뭐라도 좀 자꾸 배우고, 뭐라도 찔끔찔끔하고 자꾸 이렇게 계속 배워, 조금씩 바꿨거든요. 그렇게 매일매일 매일매일 바꾼 지 한 삼십여 년 되고 지금은 오십넷이에요. 그래서 나는 이 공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내 살기 제일 좋은 곳이에요. 다른 데 가면 불편해서 못 살겠어요. 여기가 제일 좋고 내 애들이 제일 나한테 잘 맞는 애들이고, 그리고 여기서 사는 게 행복하고 여기서 매일매일 내가 원하는 일을 다 해낼 수 있게끔 내가 만들었고, 그렇게 살다 여기서 죽을 거고. 사람이요? <laughs> 엄청 세상이 넓은지 알아요? 아니요. 거기밖에 없어. 뭐 이렇게 가요? 가봤자 여행 한번 가는 거지. 그럼 계속 여기서 살 거 아니야. 그죠? 그곳이 제일 좋아야 된다니까. 그곳에서 일어나는 일. 자, 둘씩 짝 잡아. 아, 갑자기 그렇게 심각해지지 마. 갑자기 여기서 죽는다니까 막 우울해지면서, 아, 나 미치겠다, 진짜. 어, 딴 데 못 가는겨? 네, 못 가요. 못 가. 끝났어. 여기서 죽을 거야. 그러니까 이곳이 제일 좋은 곳이어야 돼. 꼭! 꼭 그래야 돼. 자, 옆 사람 둘씩 짝 잡아. 둘씩 짝 줘. 아니, 그렇게 여섯 명이 다 잡지 말고 둘씩 둘씩. 그렇게 둘씩 짝을 지다 보면 하나가 왕따 돼 있을 거야, 한 여자가. 그러면은 잡아줘, 거기. 그래, 거기 앞 사람 잡아줘. 그래갖고 서로 물어봐. 몇 살이에요? 빨리 물어봐. 어, 물어보세요. 그리고 또 애는 몇이세요? 물어봐. 빨리 언니 얘기해주세요. 애는 몇이요? 누구 있어요? 그렇지. 거기 왜 해주라니까. 같이 해. 서로 물어봐줘. 그러면 옆 사람 눈을 보면서 말해. 어디 못 가. 여기서 죽을 것 같아요. 우리. 어, 얘기해주세요. 어디 갈 데가 없어. 여기서 죽을 것 같아요. 아마 제가 이 얘기를 했을 때 여러분 머릿속에 여기 있는 나의 시간, 내가 마흔다섯이라는 내 시간, 내가 여태까지 만들어 온 내 공간, 이게 나한테 가장 잘 맞고 가장 살기 좋고 내가 제대로 잘 만들어 왔나? 만든 사람이 여러분이거든요. 그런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. 아마 그래서 이십, 삼십 대는 가장 갈등이 많은 때예요. 가장 갈등. 왜냐? 이곳에서 이쪽으로 옮긴 지 얼마 안 됐거든. 그리고 충격적이지 않아? 그래서 한 남자랑 사는 것도 되게 충격적이고, 그리고 이 남자가 집에 늦게 들어오는 것도 충격적이지 않아요? 어, 일찍 들어올 줄 알았지, 그치? 그럼 애 낳으면 막 같이 키우는 줄 알았지? 근데 여러분, 애는 난 여자가 기르지 안 난 남자는 가끔 키워요. 그러니까 새로운 것들을 되게 많이 알게 되잖아? 그래갖고 애를 낳고 나서 남편 하루 종일 기다리고 당신 언제 들어와 언제 들어와 그러면 잘 안 온다. 그리고 또 여자가 애를 낳으면요, 심리 상태가 신생아가 된다. 스물아홉 살이 아니야. 마치 한 살처럼 변해. 내 생각엔 스케줄이 똑같아서 그런 것 같아, 애랑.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. 그러다 보면 한 네 시쯤 되면 아빠 언제 오띠나 전화해보자.
아빠 몇 끼 못해요? 그럼 안 와, 안 와. 그러면 애가 얼마나 상처받니? 하루 종일 아빠 기다렸는데 아빠가 안 오잖아? 같이 막 저녁도 먹고 나가서 차도 한잔 마시고 이럴 줄 알았는데 안 오잖아? 근데 막 애를 키우는 건 노동이죠. 하루 종일 여러분 두 시간 하면 즐거움이고요. 원래 두 시간 이상 여덟 시간 넘어가면 다 노동이에요. 이 세상 모든 일들이 다 노동이에요. 얼마나 힘들어. 아무리 좋은 마음으로 해도 막 저녁 때 되면 너무 힘들고 남편이 들어와서 좀 애 좀 받아 애 씻기려다 그러는데 씻지도 못하고 막 하루 종일 힘들고 그럼 너무 서럽지 않아요? 그럼 막 싸우지. 당신 나 혼자 애 낳냐? 좀 일찍 들어와서 애도 같이 보고 뭐 해야 될 거 아니야? 아, 여러분 그거 알아? 막 억울하고 분하고 승질 부리면 애 또 생긴다. <laughs> 자꾸 풀라고 그러다가 자꾸 애가 생겨. 그러니까 그만 싸워. 막 둘째 또 나와, 둘째 또 나와. 막 그러면. 그러면 환장하지. 이제 스물, 이십팔 개월짜리 하나 있고 삼 개월짜리 둘 있어봐. 그러면 하루 종일 정신없어. 죽어나는 거야. 그럼 남편 아무리 기다려도 또 안 와. 그럼 막 너무 속상해. 화장실도 문 열어놓고 싸는 거 알죠? 그래서 엄마들이 자꾸 나이 들어서도 문 열고 싸는 거예요. 그게 습관이 돼서. 그지? 닫은 이유가 닫으면 큰일 나. 닫으면 안 돼. 금, 금지사항이야. 문 닫고 싸는 거는. 그냥 그래 애를 보자. 삼 개월짜리 앉혀놓고 이십팔 개월짜리 밖에 놓고 엄마 여기 있는데 어휴 예쁜 강아지 금방 나가요. 이렇게 노래를 불러야 되잖아. 그러다가 애 확 자빠지면 미친년처럼 울리지 못하고 어 누가 그랬다고 이탈발찌를 막 이렇게 껴야지. 아우, 이십, 삼십 대가 그렇게 가요. 그러다 보면 어떤지 아세요? 애를 안고 이렇게 막 추석추석거리고 삼 개월 되네, 이십팔 개월 되네, 저기도 막 이러다 보면은 한 오후 한 세 시쯤 되면 눈물이 뚝 떨어지면서 아씨, 나 어떡해. 눈물이 난다. 여러분 산후우울증이 뭔지 아세요? 저 좀 따라해 주세요. 그럼 나는? 네, 그게 산후우울증이에요. 그럼 나는? 나는 어떻게 해야 돼? 그럼 나는, 그럼 나는이 산후우울증이에요. 그래서 산후우울증이 나쁜 게 아니에요. 거기서 그럼 나는만 계속 자꾸 계속 울기만 하면 문제가 있는데 그럼 나는이라는 말이 내 마음에 들리면 무슨 뜻인지 아세요? 너에 대해서 생각하라는 뜻이야. 너 여기서 죽을 거라는 뜻. 그걸 내가 아까 말로 설명했지. 여기서 죽을 거라고. 근데 그 정확히 설명은 못했지만 몸이 아는 거야. 나 여기서 이렇게 죽을 거야. 그럼 난 어떻게 살아야 되지? 그럼 나는 이 질문을 애와 함께 그 갓난쟁이들과 함께 엄마가 눈물이 뚝 나오는 게 그게 굉장히 중요한 시점인 거 아세요? 여러분에 대해 자기를 되게 사랑해. 포기할 수 없어. 그래서 질문하는 중이야. 너 어떡할 거냐고 스스로. 내가 나한테 가슴 깊이 질문하는 게 산후우울증처럼 보이는 거예요. 산후우울증이라는 이름 붙이지 말고 다른 이름 붙이세요. 저 따라하세요. 그럼 나는? 아, 되게 좋은 질문하는 데야. 그러니까 이십, 삼십 대는 울지 마. 알았지? 뭐 남편 늦게 들어와서 울지 말고 애 기르다가 힘들어서 울지 말고 그럼 나는 질문하다 울지 말고 울음 끝쳐. 울음 끝이고 나 따라 쓰세요. 나는 용이다. 잠용이다.
그 잡이 아니고 잠용. 뭐냐면요, 저 좀 따라하세요. 잠자는 용. 여러분, 한 사람이 한 세상을 살다가 보면 누구나 잠용의 시기가 있어요. 잠용의 시기가 뭘까요? 하고 싶은데 못하고, 나가고 싶은데 못 나가고, 갇혀있고 내가 원하지 않는, 그러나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그곳에 갇혀있는 시기가 인간의 구십 년 살다 보면 다 있어요. 어쩔 수 없어. 나는 뭔가 하고 싶고 뭐 공부도 하고 싶고 뭐도 하고 싶고 하고 싶은 건 많지만 나는 지금 애 길러야 돼. 얼마간? 십오 년간. 그게 잠용의 시기라고요. 그럴 때 울지 마. 여러분, 용은 울지 않아요. 울지 말고 건강하게 일어나서 자기 할 일 하세요. 하루에 삼십 분 이상 용처럼 사세요. 한번 용답게 살아봐요. 용답게 사는 게 뭐예요? 내 안에 있는 재능과 노는 거. 여러분 하고 싶은 거 있잖아. 아, 나 책 꼭 읽고 싶어. 아, 나 교회 다니는데 성경 같은 거 끝까지 한번 완독하는 거 해봐야지. 아, 요번엔 내가 운전면허증 꼭 따봐야지. 나중에 영어, 저기 여행 갈 거 대비해서 중국어나 영어나 꼭 공부해야지. 이런 거 하라고요. 그래서 남편이 늦게 들어오길 막 기도하는 취미 하나씩 가져. 알았지? 남편이 일찍 들어오면 큰일 나는 거 있잖아. 이 재봉이 남편이 일찍 들어오면 큰일 난다. 소매를 못 받고 끝내. 밑단 처리해야 되는데 남편 들어와서 밥 달라 그러면 막 그렇게 승질이 나. 여러분 어떤지 아세요? 자기한테 집중하면 남한테 덜, 덜 집중하게 되고 서러움이 덜해지고. 그래서 어떤지 아세요? 나답게 사는 게 뭔지 아세요? 나랑 노는 걸 즐거워하는 게 나답게 사는 거예요. 그게 이십, 삼십 대 때 하루에 삼십 분이건 한 시간이건 어떻게 한다? 용답게 살으라고. 이십, 삼십 대 따랐어요. 나는 용이다. 잠용이다. 음. 그래서 용의 시기가 곧 끝나요. 금방 끝나요. 사십오 세, 오십 세 가까우면 애들이 우리를 싫어해. 그렇게 엄마, 엄마 이랬던 애들이 다 엄마를 반납한다? 엄마를 반납해. 이제 그만 쓸 거라고. 당신 그만 써도 되니까 따라오지 말라고 다 가버릴 때가 있어요. 그때 어떤지 아세요? 울지 마. 그때 드디어 뭐라? 드디어 나 용이야. 이제 나간다. 잠용의 개념을 가져야 용이 되세요.
기대되고 설레이는 하루하루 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엄마라서 행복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